드론과 보안, 어렵지 않게 풀어드립니다. 개인정보 보호부터 드론 사고 분석까지 쉽고 재미있게 함께 배워가요. 안전한 하늘, 안전한 데이터. 당신의 보안 멘토, 여기는 토미의 정보세상 개인 블로그입니다. 하늘 보호농업용 드론 데이터의 사이버 보안 위험 탐색. 농업 환경은 엄청난 변화를 겪고 있으며 흔히 드론으로 알려진 무인 항공기가 정밀 농업의 필수적인 도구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고공 비행이 가능한 드론 조종자들은 작물 모니터링, 토양 분석, 가축 관리, 그리고 특정 자원 활용에 있어 전례 없는 역량을 제공하여 효율성과 수확량 증대를 약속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술의 급속한 도입, 특히 방대한 양의 민감한 농업 데이터 수집 및 전송은 시급한 주의를 요하는 새로운 사이버 보안 위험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농업 분야 드론의 부상과 데이터 의존성. 농업용 드론에는 다중 스펙트럼, 열화상, RGB 카메라 등 첨단 센서가 장착되어 농경지 전체에 대한 고해상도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는 농부에게 작물 건강, 토양 상태, 해충 발생, 관개 효율에 대한 실시간 정보를 제공하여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드론과 사물 인터넷 시스템, AI 분석, 클라우드 기반 플랫폼의 완벽한 통합은 농업을 그 어느 때보다 정밀하고 생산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상호 연결된 생태계는 본질적으로 공격 범위를 확대하여 중요한 농업 운영과 민감한 정보를 위협할 수 있는 취약점을 야기합니다. 농업용 드론 데이터의 주요 사이버 보안 위험. 농업 분야에서 드론이 확산되면서 데이터 조작부터 직접적인 운영 중단까지 다양한 사이버 위협이 발생했습니다. 데이터 무결성 및 조작. 농업 데이터의 정확성과 신뢰성은 효과적인 의사결정에 매우 중요하며 사이버 보안 위협은 이러한 무결성을 손상시켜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허위 데이터 주입은 악의적인 행위자가 드론 시스템이나 농장 관리 플랫폼에 허위 데이터를 주입하여 작물 건강, 토양 상태 또는 해충 발생에 대한 부정확한 평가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자원 배분 최적화가 이루어지지 않거나 처리 절차가 잘못 적용되거나 해충 감지가 지연되어 심각한 작물 피해와 재정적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부정확한 의사결정은 농부들이 중요한 작업에 손상된 데이터에 의존하게 되면 비효율적인 관행, 자원 낭비, 궁극적으로 수확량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데이터 개인정보 보호 문제. 농업용 드론은 농장 운영 및 주변 지역에 대한 매우 상세한 정보를 수집합니다. 이는 농부와 인근 주민들에게 심각한 사생활 침해 우려를 야기합니다. 민감한 농장 데이터 노출은 작물 수확량, 토양 상태, 가축 이동, 독점 농업 기술 등 데이터는 경쟁사나 악의적인 주체에게 귀중한 자산입니다. 이러한 정보에 대한 무단 접근은 경쟁에서 불리하게 작용하거나 경제적 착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개인정보 및 사생활 침해는 카메라가 장착된 드론은 사유재산의 이미지를 촬영할 수 있어 사생활 침해에 대한 우려가 제기됩니다. 경우에 따라 농장 데이터에는 의도치 않게 개인 식별 정보가 포함되어 개인정보 보호와 같은 더 광범위한 데이터 보호 규정의 적용을 받을 수 있지만 농업 데이터는 이러한 규정의 적용을 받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데이터 소유권의 모호성은 정밀 농업에서 데이터 소유권을 둘러싼 법적 환경은 농부, 농업기술 제조업체, 장비 제조업체 등 여러 이해관계자가 관여하는 복잡한 문제입니다. 많은 계약이 기술 제공업체에 농장 데이터에 대한 광범위한 통제권을 부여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농부들이 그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스템 및 통신 취약점. 농업용 드론 시스템의 기술적 구성 요소는 사이버 공격에 대한 수많은 진입점을 제공합니다. 해킹 및 무단 접근은 드론, 특히 지상 제어 시스템을 통한 드론은 해킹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무단 접근을 통해 공격자는 데이터를 훔치거나 악성 명령을 전송하거나 심지어 감시 또는 작전 방해와 같은 악의적인 목적으로 드론 자체를 탈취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거부 및 GPS 스푸핑은 도스 공격으로 드론 시스템이나 통신 네트워크의 과부하를 일으켜 응답하지 못하게 하고 운영 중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GPS spoofing은 드론의 위치를 오도하여 제어력을 완전히 상실하거나 입력 정보를 잘못 적용하거나 심지어 추락까지 초래할 수 있으며 정밀한 위치 기반에 의존하는 현대 농업 관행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Malware 주입 및 botnet은 드론의 malware나 바이러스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Botnet 드론은 악의적인 공격자가 드론을 탈취하여 통제력을 상실하게 하거나 감시 목적으로 사용하거나 드론의 기능을 방해할 수 있도록 합니다. Botnet은 드론과 농장 관리 시스템 간에 전송되는 데이터를 가로챌 수도 있습니다. 취약한 인증 및 통신 프로토콜은 드론과 통합된 기기를 포함한 많은 IoT 기기는 리소스가 제한적이며 강력한 암호화 및 인증 메커니즘이 부족하여 네트워크 계층 공격과 무단 접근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드론에서 사용되는 암호화되지 않은 무선 신호는 가로채기 및 decoding될 수 있습니다. 공급망 및 제3자 위험. 현대 농업은 상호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공급망의 한 부분이 취약하면 전체 시스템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타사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취약점은 농업기술은 다양한 공급업체의 구성 요소나 소프트웨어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타사 요소의 취약점은 전체 시스템을 원격 코드 실행이나 권한 상승과 같은 위험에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농업기술 제공업체 의존도는 농부들이 데이터 분석, 클라우드 저장 및 기타 필수 서비스를 위해 ATP에 점점 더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공업체가 데이터 유출이나 사이버 공격을 당할 경우 농부의 민감한 정보가 유출될 수 있습니다. 외국산 드론에 대한 논의는 공급망 내에서 잠재적인 국가 안보 및 간첩 활동 위험을 부각시킵니다. 손상된 농업용 드론 데이터의 광범위한 의미. 농업용 드론 데이터에 대한 성공적인 사이버 공격의 결과는 개별 농장 운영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경제적 손실 및 식량 안보는 사이버 공격은 작물 피해, 중요 농업 운영 중단, 그리고 운영 비용 증가로 인해 상당한 재정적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 광범위한 공격은 농업 공급망과 식량 생산 시스템을 교란시켜 식량 안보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신뢰 및 경쟁 우위 상실은 데이터 유출이나 시스템 손상, 사고는 디지털 농업 기술에 대한 신뢰를 약화시켜 유익한 혁신 기술의 추가 도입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독점 데이터나 농업 전략의 유출 또한 개별 농부나 농업기업의 경쟁 우위 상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농업용 드론 운영의 사이버 보안 위험 완화. 이러한 복잡한 사이버 보안 문제를 해결하려면 다양한 수준에서 다각적이고 사전 예방적 접근 방식이 필요합니다. 강력한 보안 프로토콜 및 기술. 암호화 및 보안 접근 제어는 저장 데이터와 전송 중인 데이터 모두의 강력한 암호화를 구현하는 것은 민감한 정보를 무단 접근 및 침해로부터 보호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운영 무결성을 유지하고 드론 명령 및 데이터의 진위성을 검증하기 위해서는 강력한 접근 제어 조치가 필수적입니다. 강력한 인증 메커니즘은 간단한 비밀번호 외에도 다중요소 인증 및 기타 강력한 프로토콜은 드론 제어 시스템과 데이터 플랫폼에 대한 무단 액세스를 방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침입 탐지 시스템은 네트워크 기반 및 호스트 기반 침입 탐지 시스템을 구축하면 농업 IoT 네트워크 내에서 활동을 모니터링하고 의심스러운 동작을 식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보안 감사 및 업데이트. 지속적인 모니터링 및 취약성 평가는 드론 시스템과 관련 IT 인프라에 대한 정기적인 보안 감사, 침투 테스트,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 취약성이 악용되기 전에 이를 식별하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 펌웨어 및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는 드론 펌웨어, 지상 제어 소프트웨어, IoT 장치를 최신 보안 패치로 정기적으로 업데이트하는 것은 알려진 취약점으로부터 보호하는 데 중요합니다. 안전한 공급망 관리. 제3자 공급업체 심사는 농부와 농업사업체는 농업기술 공급업체를 신중하게 심사하고 계약서에 명시된 데이터 제어 조항을 이해해야 합니다.
규제 대상 부품에 초점 맞추기는 정책 입안자와 업계 이해 관계자는 드론 전체가 드론 내의 특정 중요 기술에 대한 규제에 초점을 맞춰 규제 대상 부품 제조업체가 보안 위험에 대한 공급망 분석을 수행하도록 하는 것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교육 및 인식. 사이버 보안 교육. 농부와 드론 운영자에게 일반적인 사이버 위협, 안전한 운영 관행, 강력한 암호의 중요성에 대해 교육하는 것은 공격에 대한 회복력을 구축하는 데 있어 기본적인 단계입니다. 사고 대응 계획은 명확한 사고 대응 계획을 개발하면 사이버 공격 발생 시 피해와 복구 시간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진화하는 규제 프레임워크 및 산업 표준. 포괄적인 법적 프레임워크 개발은 농업 분야에서 데이터 소유권을 명확하게 정의하고 공정한 데이터 공유 관행을 보장하는 보편적인 법적 프레임워크가 필요하다는 인식이 있습니다. 산업별 표준은 농업 분야의 고유한 요구와 과제에 맞춰 산업별 사이버 보안 표준과 모범 사례를 개발하고 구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기술 발전과 국가 안보 및 개인정보 보호 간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농업용 드론에 대한 세부적인 등록 및 비행 알림 프로토콜을 이미 도입하고 있습니다. 정밀 농업이 지속적으로 발전함에 따라 기술과 농업의 공생관계 역시 그에 걸맞게 고도화된 사이버 보안 조치를 요구합니다. 농업용 드론 데이터의 무결성, 개인정보 보호, 그리고 가용성을 보장하고 전 세계 식량 생산과 농부들의 생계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선제적 전략, 탄탄한 기술 보안 장치, 강력한 규제 체계, 그리고 지속적인 사용자 교육이 필수적입니다. 하늘 보호농업용 드론 시스템의 사이버 보안 취약성 탐색. 농업 환경은 엄청난 변화를 겪고 있으며 흔히 드론으로 알려진 무인 항공기가 정밀 농업의 필수적인 도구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고공 비행이 가능한 드론 조종사들은 작물 모니터링, 토양 분석, 가축 관리, 그리고 특정 자원 활용에 있어 전례 없는 역량을 제공하여 효율성과 수확량 증대를 약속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술의 급속한 도입, 특히 방대한 양의 민감한 농업 데이터 수집 및 전송은 시급한 주의를 요하는 새로운 사이버 보안 위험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농부들이 중요한 작업에 이러한 지능형 시스템을 점점 더 많이 사용함에 따라 농업용 드론 시스템의 사이버 보안 취약성을 이해하고 완화하는 것이 식량 안보를 보장하고, 독점 데이터를 보호하고, 운영의 무결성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정밀 농업과 데이터 의존성에서 드론의 부상. 농업용 드론에는 다중 스펙트럼, 열화상, RGB 카메라 등 첨단 센서가 장착되어 농경지 전체에 대한 고해상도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이 데이터는 농부에게 작물 건강, 토양 상태, 해충 발생, 관개 효율에 대한 실시간 정보를 제공하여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드론과 사물 인터넷 시스템, AI 분석, 클라우드 기반 플랫폼의 완벽한 통합은 농업을 그 어느 때보다 정밀하고 생산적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상호 연결된 생태계는 본질적으로 공격 범위를 확대하여 중요한 농업 운영과 민감한 정보를 위협할 수 있는 취약점을 야기합니다. 농업용 드론 시스템의 주요 사이버 보안 취약점. 농업 분야에서 드론의 확산은 데이터 조작부터 직접적인 운영 중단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사이버 위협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취약점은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주요 영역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1. GPS 스푸핑 및 jamming 공격. 드론 운영의 가장 시급한 위협 중 하나는 GPS spoofing입니다. GPS spoofing은 잘못된 GPS 신호를 전송하여 드론의 항법 시스템을 교란하는 사이버 공격입니다. 이로 인해 드론이 납치, 오탐지되거나 심지어 추락하여 운영, 재정 및 안전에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정밀 농업에서 GPS spoofing은 밭 지도를 왜곡하고 데이터 무결성을 손상시키며 관개 또는 파종 패턴을 교란시켜 정밀 위치 기반에 의존하는 현대 농업 관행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서비스 거부 도스 공격의 일종인 jamming 공격은 동일 주파수에서 강력한 신호를 전송하여 드론과 지상 관제 시스템 간의 물리적 통신을 방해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Jamming 공격이 성공할 경우 드론은 제어력을 잃거나 응답하지 않거나 기지 복귀 또는 착륙과 같은 안전장치가 작동하여 운영 중단 및 잠재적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2. 지상 제어 시스템 GCS 해킹 및 무단 접근. 드론, 특히 지상 제어 시스템을 통한 드론은 해킹과 무단 접근에 취약합니다. 공격자가 GCS를 장악하면 민감한 데이터를 훔치거나 악성 명령을 전송하거나 심지어 감시 또는 작전 방해 등의 목적으로 드론 자체를 하이제킹할 수도 있습니다. 드론에 통합된 기기를 포함한 많은 IoT 기기에 취약한 인증 및 통신 프로토콜은 네트워크 계층 공격과 무단 접근에 취약하게 만듭니다. 암호화되지 않은 무선 신호 또한 가로채고 해독하여 공격자가 제어권을 확보할 수 있도록 합니다. 3. 데이터 무결성 및 조작. 농업 데이터의 정확성과 신뢰성은 효과적인 의사결정에 매우 중요합니다. 사이버 보안 위협은 이러한 무결성을 손상시켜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허위 데이터 주입. 악의적인 행위자가 드론 시스템이나 농장 관리 플랫폼에 허위 데이터를 주입하여 작물 건강, 토양 상태 또는 해충 발생에 대한 부정확한 평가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자원 배분 최적화가 이루어지지 않거나 처리 절차가 잘못 적용되거나 해충 감지가 지연되어 심각한 작물 피해와 재정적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부정확한 의사결정. 농부들이 중요한 운영에 손상된 데이터에 의존할 경우 비효율적인 관행, 자원 낭비, 그리고 궁극적으로 수확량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보에 기반한 농업 의사결정을 위해서는 데이터 무결성이 필수적입니다. 4. Malware 주입 및 botnet. 드론은 악성 코드나 바이러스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Botnet 드론은 악의적인 공격자가 드론을 탈취하여 통제력을 상실하게 하거나 드론을 감시 목적으로 사용하거나 드론의 기능을 방해할 수 있도록 합니다. Botnet은 드론과 농장 관리 시스템 간에 전송되는 데이터를 가로챌 수도 있습니다. 5. 데이터 개인정보 보호 문제 및 민감한 데이터 노출. 드론은 작물 수확량, 토양 상태, 가축 이동, 독점적인 농업 기술 등 경쟁사나 악의적인 단체에게 귀중한 민감한 농업 데이터를 대량으로 수집합니다. 기밀 유지 의무 위반 시 중요한 정보가 노출되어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정밀 농업이 센서, 드론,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에 점점 더 의존함에 따라 농부 정보의 사생활 침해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카메라가 장착된 드론은 사유지의 이미지도 촬영할 수 있어 농부와 인근 주민들의 사생활 침해 우려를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6. 공급망 및 제3자 위험. 현대농업은 상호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공급망의 한 부분이 취약하면 전체 시스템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타사 소프트웨어 및 하드웨어 취약점은 농업기술은 다양한 공급업체의 구성 요소나 소프트웨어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타사 요소의 취약점은 전체 시스템을 원격 코드 실행이나 권한 상승과 같은 위험에 노출시킬 수 있습니다. 농업기술 제공업체 의존도. 농부들은 데이터 분석, 클라우드 저장 및 기타 필수 서비스를 위해 ATP에 점점 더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공업체가 데이터 유출이나 사이버 공격을 받을 경우 농부의 민감한 정보가 유출될 수 있습니다. 외국에서 제조된 드론. 외국에서 제조된 드론에 대한 논의는 공급망 내에서 잠재적인 국가안보 및 간첩 위험을 강조하고 있으며, 이러한 드론이 미국 식량 공급을 위협하거나 민감한 농업 데이터를 외국 당국에 전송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7. 취약한 인증 및 통신 프로토콜. 드론과 통합된 기기를 포함한 많은 IoT 기기는 리소스가 제한적이며 강력한 암호화 및 인증 메커니즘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네트워크 계층 공격과 무단 접근에 취약해집니다. 드론이 사용하는 암호화되지 않은 무선 신호는 쉽게 가로채고 해독할 수 있습니다. 손상된 농업용 드론 데이터의 광범위한 의미. 농업용 드론 데이터에 대한 성공적인 사이버 공격의 결과는 개별 농장 운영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경제적 손실 및 식량 안보. 사이버 공격은 작물 피해, 중요 농업 운영 중단, 그리고 운영 비용 증가로 인해 상당한 재정적 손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최악의 경우 광범위한 공격은 농업 공급망과 식량 생산 시스템을 교란시켜 식량 안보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신뢰 및 경쟁 우위 상실. 데이터 유출이나 시스템 손상 사고는 디지털 농업 기술에 대한 신뢰를 약화시켜 유익한 혁신 기술의 추가 도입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독점 데이터나 농업 전략의 유출 또한 개별 농장의 경쟁 우위 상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국가안보 우려. 손상된 드론을 통해 외국이 농업 시스템을 조작할 가능성은 국가안보 우려를 야기하며 특히 식량 공급망의 무결성과 관련된 우려입니다. 사이버 보안 위험 완화. 이러한 취약점을 해결하려면 다각적인 접근 방식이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보안 감사, 지속적인 모니터링, 취약성 평가, 그리고 펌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최신 보안 패치 업데이트가 권장됩니다. 안전한 통신 프로토콜과 저장 및 이동 중인 데이터의 암호화 또한 중요합니다. 농부들은 기술 제공업체의 기기 보안 기능에 대해 문의하고 농업기술 제공업체와 관련된 제3자 위험을 인지해야 합니다. 스푸핑 방지 모델과 실시간 탐지 메커니즘을 개발하면 GPS 스푸핑 공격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